그런 게 자살이면.
본인이 내리고 싶을 때가 문제죠.
맞아요.
네.
이게 계속 이렇게 퍼날려지고 어디에 있는지도 지금 모르거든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럴 경우에 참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박시후 씨 것도 만약의 경우에 뭐 어떻게 결정이 날지 모르지만 그 박시후 씨 거 이렇게 퍼져나간 거 외문서 같은 거 다 못 지울걸요,
예. 음.
아,
나중에.
못 지우죠. 지금 이경영 씨 같은 경우도 무죄로 판정이 됐잖아요, 벌써.
어마어마해서 못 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권영찬 씨도 아무 죄가 없는 무죄로.
근데 그, 그 사람들은 무죄로 판정 난 건 몰라요.
예.
그건 이, 삼 년 후기 때문에 항상.
기억 안 해요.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러니까 민감한 그것만 생각을 하죠.
아니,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그 우리 현자들은 그 인간의 망각이 아주 신이 준 축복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요새는 그 망각하기가 어려워요.
음.
항상 모든 게 다 떠다니고 내가 싫어하는 내용 또 그 아닌 내용 그런 까지가 항상 지금
음. 예. 네. 아니, 좋은 일 한 거는 망각이 금방 되는데 <laughs> 나쁜 일 한 거는 망각이 안 돼요.
예 망각이 안 돼요.
예.
그럼요. 아, 잊고 싶으려고 해도 이 기록이 지워지지가 않으니까요.
않죠. 그리고
그래서 오늘 조영구 씨가 아주 그에 합당한 아주 좋은 법안을 하나 만들어 오셨다고요.
네. 예, 오늘 제가 정말 기발한 법안을 오늘 발의하려고 합니다.
네. 아, 기대됩니다.
자, 자 우리 일단 한번 들어보고
정말 필요한 겁니다, 연예인들에게. 네.
네네.
그리고 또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부탁합니다.
네. 후.
쿨까당 사용 설명서. 누구나 새로운 법안을 쿨하게 발의할 수 있다. 게스트들은 자신의 의견을 까칠하게 제시할 수 있다. 토론 끝에 삼분의 이 찬성이면 최종 상정한다. 상정된 법안은 실제 국회 발의될 때까지 쭉 지켜본다.
네, 우리 주변에 온갖 근거 없는 소문을 모아놓은 것을 일명 증권가 찌라시, 연예계 엑스파일이라고 불리웁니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배우 박시후 씨 사건. 참 인터넷에 많은 소문들이 떠들고 있습니다. 추측성 루머, 뭐 박시후 씨를 비롯해서 많은 인기 연예인들이 그 증권가 찌라시를 통해서 추측성 루머들이 떠오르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셨고 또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저는 이천오 년 하면 잊혀지지 않는 악몽 같은 그런 시간입니다. 이천오 년에 연예계 엑스파일이라는 것에 연루가 되면서 엄청난 고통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지금도 포털사이트 조영구 딱 이렇게 치게 되면 연관 검색어에 조영구 엑스파일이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당시 제가 연예 전문 어, 리포터로서 사건 사고를 많이 취재하면서 제가 그 정말 인터뷰를 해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연예계 엑스파일에 자문을 준 사람으로, 또 제가 연예계 엑스파일을 만든 것처럼 지목이 돼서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연예계 엑스파일 다 끝났는지 알았습니다. 하지만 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인터넷에 연예계 엑스파일이라는 것은 나옵니다. 그리고 연예인들이 자살을 하거나 뭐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는 또다시 조영구의 엑스파일이 거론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 상처가 큽니다.
여러분, 남들이 써놓은 악플과 추측성 루머까지도 그대로입니다. 저에게 새겨진 연예계 엑스파일이라는 이 주홍글씨는 지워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폭력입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겁니다. 비단 연예인뿐만 아닙니다. 일반인도요, 마구잡이로 신상털기를 하면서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터넷에 남들이 올린 허위 사실과 명예훼손의 이 글들을 저 조영구는 모조리 지울 수 있는 이 권리, 법적으로 보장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쿨까당 법안으로 나에 대한 모든 글을 내가 지울 수 있는 권리, 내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울 수 있는 권리, 이 내용을 골자로 한 인터넷 주홍글씨 금지법을 오늘 발의하, 발의하, 발의하겠습니다.
쿨까당 이십 차 법안, 잊혀질 권리를 보장하라. 인터넷 주홍글씨 금지법.